27쪽에 170번. 눌렀나?
네.
자, 수렴하는 급수의 합을 모두 더한 걸 구하세요. 자, 이렇게 2번처럼 니은처럼 이렇게 괄호가 있는 거는 뭐 홀수 번째, 짝수 번째 끊을 필요 없고, 기역이랑 디귿처럼 괄호가 없는 거는 홀수 번째, 짝수 번째를 끊어야 돼. 기역 먼저 해보자. 기역. 기역은 홀수 번째 1. 1에서 끊으면 1이고 세 번째에서 끊으면 얼마에 계산하면?
2,
3 아닌가? 3?
어, 아니요.
맞죠? 여기까지 끊으면 3에다가 2 더하는 거니까 2씩 더해지잖아 지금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 된단 말이지. 그지? 이게 첫 번째, 이게 두 번째, 이게 세 번째 이렇게 끊으면 이런 식으로 돼. 그럼 점점점점 가면 규칙이 뭐야 이거?
2n 마이너스
그렇지. 이게 SN. 그러면은 급수는 뭐야? 이 SN의 limit를 보내는 거잖아. 이거 limit 보내면 뭐니?
1,
무한. 짝수 번째. 짝수 번째면 이렇게 끊어야지. 이렇게 끊으면 얼마야?
마이,
마 2. 그 다음은
마사,
마 4. 그 다음 마 6 이렇게 되겠죠. 그죠? 이게 S1, S2, S3. 그럼 쫄쫄쫄쫄쫄 가서 규칙이 뭐야?
마이너스 2n,
이게 SN. 이거 limit를 보내는 게 급수.
마이너스 뭐,
마이너스 무한. 그럼 홀수 번째랑 짝수 번째랑 같지가 않으니까 수렴하지가 않겠죠. 진동하겠죠. 그래서 얘는 수렴하지가 않는다. 니은. 니은은 괄호가 있어. 괄호가 있으면 홀수 번째, 짝수 번째 끊을 필요가 없다. 그냥 첫째 항, 둘째 항 끊으면 돼. 이게 첫째 항, 둘째 항 이렇게 끊으면 돼. 네, 왔어요? 첫째 항은 뭐야? 2 빼기 2분의 3 S1. 두 번째는 두 번째 여기까지 끊으면 얘네들이 날라가죠? 그럼 2 빼기 3분의 4 이게 S2.
2 빼기 마이너스 3분의
하나 더하면 2 빼기 4분의 5 이게 S3.
마이너스 2
그래서 규칙대로 가면 앞에 2는 다 있으니까 2라고 쓰고, 자, 요 관계랑 요 관계를 봐.
n n 플러스 1,
1 더한 거야, 1 더한 거야, 1 더한 거야. 분자는 몇 더한 거야?
2 더한
이렇게 됐죠?
네.
이게 SN. 이거 limit 보내면 얼마? 이거 1이죠?
1, 2, 1,
그럼 2에서 1 빼니까 이건 1로 수렴한다고. 이렇게. 그 다음에 디귿은 이제 개념 원리 있었던 거고, 또 홀수 번째 끊어야지. 이건 홀수 번째 끊으면 1.
1,
그 다음 뭐야? 또 1. 그 다음 1. 그치?
네.
그럼 얘는 홀수 번째는 1이야. 짝수 번째는? 짝수 번째 그치?
2분의
아, 이렇게 써. 2분의 1 쓰지 말고 이렇게 계산하지 말고 1 빼기 2분의 1. 그 다음은 그치?
1 빼기 3분의 1.
그럼 뭐 찾았지 뭐. 이게 S1, S2니까 쫄쫄쫄 가면 1 빼기
1 빼기 n 플러스 1분의 1.
1 빼기 F.
n 플러스 1분의 1 이게 SN. 이거 limit 보내면 얼마로 가?
0.
1. 얘가 0으로 가니까 1까지. 그럼 홀수도 1이고 짝수도 1이니까 얘는 수렴하는 거네 1로. 그지? 그래서 이 뭐야 수렴하는 값을 더해야 되니까 1 더하기 1은 2라고 하면 되겠다. 180번. 방학들 했으니까 밀린 숙제 알아서들 하세요. 180번. 윤예은이 질문한 거죠 이거. 다 몰라?
아니요.
이거 세 개 중에 뭐 해줘야 돼? 다 할까? 자, 그 급수든 뭐 수렴할 때 limit든 자, 얘가 수렴하고 수렴하면 얘가 수렴하고 얘도 수렴하면 동그라미랑 세모랑 더하고 빼고 곱하고 나누고 하는 것도 다 수렴해. 그지? 얘 수렴 하나 만들 수 있나?
세모, 세모 빼기 동그라미.
이거에서 야, 이거에서 이거 빼면 되잖아.
네.
얘네 각각 수렴하면 얘네들끼리 사칙연산을 해도 수렴한단 말이야. 나눌 때 분모가 0이 되면 안 된다만 조심하면 돼. 그럼 세모에서 얘 빼면 수렴하잖아. 이거 나오잖아, 이거. 그럼 얘는 맞는 거야. 이거는 그냥 뭐 가볍게 해야 되고. 두 번째. 자, 이게 물어보는 게 그거네. 급수가 수렴하면 너네 뭐였어? 급수가 수렴하면 반드시 알아야 될 거. 급수가 수렴하면 뭐였지? 수렴하면 급수가 수렴하면 limit가 얼마예요? limit로 바꾸면 얼마였어요?
0.
무조건 0. 이거의 대우. limit가 0이 아니면 급수는 발산. 요거 두 개, 요거 중요한 거. 시험에 나오는 거. 이렇게. 그럼 니은에 수렴한다며 지금. 그지? AN이랑 BN이 수렴하면 limit AN은 몇이란 소리야? 여기까지 끊었을 때.
0.
당연하지. 이 얘기야 이거. limit BN도 BN이도 0이라는 소리야.
0.
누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말이 이 말이랑 똑같아. 이거 때문에. 이거면 이거 맞아?
네.
당연히 맞지, 당연히. 0끼리 곱하면 돼. 됐나요? 자, 그 다음에 또 보자. 디귿도 여기 있는 거는 요 정도 나오는 거는 뭐 쉽게 할 수 있다. 또 얘가 수렴한대. 그럼 요거 때문에 당연히 너네는 limit AN이 몇이라고 생각해야 돼?
0.
0이면 이 뜻이야. 이게 0이면 이것도 0인가? 자, 잘 봐.
자, 이거 이면이야. 자, 급수가 수렴하는지 발산하는지 알고 싶어. 그게 이 밑에 줄 이용하는 거야. 밑에 줄. 밑에 줄. 이해되겠어? 급수가 수렴하면이라고 했잖아, 지금. 맞죠? 자, 봐봐. 그러면 이렇게 생각해봐. 얘가 수렴한다라는 게 만약 맞다고 가정을 해봐. 얘가 맞다고 생각하면 지금 이거는 기정사실이야. 알았지? 이거는 무조건 맞는 거야, 지금. 얘가 수렴하는지 알고 싶어. 그러면 얘가 수렴을 한다면 이거 limit로 바꾸면 얼마여야 돼?
0,
이렇게 하면 되겠다. 자, 봐봐. 이렇게 해도 되겠다. 자, 일단 이거 무조건 맞는 거야. 그럼 얘가 수렴하는지 알려면 limit로 이렇게 싹 바꿔봐. 알았지? 근데 limit an이 0이야. 이거 계산하면 얼마야, 얘들아? 이거 계산하면 얼마야, 그러면?
1,
1이야, 1. 이렇게. 야, 얘가 1이네? 얘가 limit로 바꿨는데 1이네? limit로 바꿨는데 1이네? 0이 아니네? 0이 아니네? 그럼 얘는 뭐라 그래야 돼, 얘는?
S,
이렇게, 이렇게. 알았죠? 얘가 수렴한다고 했으니까 0. 그럼 얘가 수렴하는지 알려면 얘를 limit로 바꿔보는 거야, 이렇게. 근데 0이 아니잖아. 발산한다고 해야지. 다음 번호. 바로 다음 번호. 자, 요것도, 요거는 뭐 금방 할 수 있죠. 자, 급수 둘 다 A로 수렴해. 그럼 또 이거. limit AN은 0이야. limit AN도 0이고 그럼 limit BN도 0이죠? 맞나요? 그럼 얘네 둘이 같지. 0으로 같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니은이랑 디귿 같은 게 조금 어려울 것 같은데, 디귿 먼저 할게. 디귿이 좀 쉬워. 아까 했던 거네. 얘랑 얘랑 둘 다 수렴해. 그럼 둘이 곱하고 더하고 빼고 나눠도 다 수렴한단 말이야.
나는
그럼 얘도 수렴하나 한번 보자고. 얘가 얘 만들려면 이거에서 이거를 나누면 수렴하긴 하는데 나눌 땐 조심해야 된다 그랬지.
나누면 돼. AN이 0은 아니야.
그치? 이 분모로 가는 AN이 0이 아니라는 보장이 있을 때 얘가 되는 거야.
근데 수렴하면 0이잖아.
그치? 그치? 근데 얘가 만약 AN이 그러면 혹시나 해서 AN이 뭐라고 생각해 보는 거야?
그래서
0이라고 생각을 해봐. 그럼 이거 수렴하는 거 맞지? AN이 0이면 0을 무한대로 더해도 0이잖아. 0이랑 뭘 곱해도 0일 거 아니야 지금. 그럼 둘 다 수렴해. 둘 다 수렴해. AN이 0이면. 근데 이제 만약 이 AN이 0이고 BN이 아무거나 해봐. 발산하는 거.
제일 만만한 거 n이잖아, n. 얘네들 곱해봐.
0.
0이잖아. 그럼 이 두 조건 다 맞는 거지, 여기까지. 그지?
네.
맞아? AN은 0이니까 수렴하고 두 개 곱해. 얘네들 곱하면 0이니까 급수 때려도 수렴하고. 근데 얘 혼자도 여기다 이렇게 넣으면 수렴하나 이거?
아니요.
N을 무한대까지 더하면 여기다 1, 2, 3, 4, 5, 6, 7, 8에서 무한대까지 넣어서 더할 거잖아 지금. 그럼 수렴하지 않는다. 분모가 0이 아니라는 가정이 있어야 된다고 그랬어. 그래서 그 다음 니은은 뭐야? 이런 게 어려운 거 왜? 반례로 설명을 해야 되니까. 아닌 걸로 설명을 해야 되니까. 자, 저 급수가 발산을 한다. 발산을 한다. 이거는 뭐 니네 선생님 해설지는 안 봤는데 그냥 생각나는 얘가 이거였어. 봐봐. AN 또는 BN이 발산한다. 어렵다 그랬지. 이런 건 설명도 어려워요. 자, 얘를 뭐로 해볼까?
N.
어거지로 이렇게 나는 1을 만들었거든. 두 개 곱해서 AN이 얘고 얘들아 BN을 이거 역수로 이렇게 해봐. 그럼 두 개 곱하면 1이죠? 맞아요? 그러면 n이 1부터 무한대까지 1 이렇게 되잖아. 이렇게. 얘들아 이거 1을 계속 더하는 거야. 무한대까지. 그럼 뭐야?
1.
발산하는 거지. 그지?
네.
발산하면 얘랑 얘랑 발산하니 얘 발산, 얘 limit 보내봐.
1.
얼마야?
1.
얘 limit 보내보세요.
1.
얼마든지 수렴하는 애로 만들 수 있다. 이런 건 어려워. 생각하기도 어렵고 많이 해야 된다.
선생님, 근데 디귿에서 저거 AN이 수렴한다고 했잖아요.
네?
그러면 무조건 0 아니에요?
limit가 0. Limit로 바꿨을 때 0.
그러니까 그러면
Limit AN이 0.
저거는 0이 아닐 수도 있는 거예요?
누구?
저렇게 시그마 붙어 있는 애는 limit 바꾸기 전에
수렴하다.
얘가 수렴한다며.
0이 아닌 거예요, 그러면? 뭔 숫자로 수렴하는지 몰라요?
그치, 모르지. 0으로만 수렴한다는 게 수렴하는 게 아니잖아. 3으로 해도 수렴하는 거고. 영상 끄고 이제 그.